자, 여기 어, 허준 선생 그 비석인데 쭉 한번 읽어볼게요. 아까 다 볼, 자, 누가 먼저 읽어볼까? 아까 배운 거잖아.
증, 증봉,
증, 보국, 숙록, 대부, 양평군, 기엄.
왜 목소리가 작아져?
구엄.
다시 한번.
구엄, 구암, 구암, 구암,
구엄, 구엄 안째가?
구암,
구암.
암인가?
거북구자 바위암자, 호야 호, 구암.
응.
그래서 저기 그 양천구 가면은 어, 구암 바위도 있어. 구, 구공암, 구공암인가? 구암 바위도 있고, 호가 구암이야. 그 다음에
음, 양천, 양천 허공, 밀고르겠다. 지묘, 중건비, 지정, 경부, 인, 경부, 인안, 동, 김씨,
대,
자, 이분이, 이분이, 아, 요거 아까 증, 보국, 숭록 때문에 아까 설명을 드렸고, 호가 구암이고, 그 다음에 양천허공 준, 허준.
구암,
자, 요거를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서적.
여자 팔자.
경부인의, 경부인이야.
여자 팔자.
경숙정.
여자 팔자가 태어날 때 그 사주팔자냐, 비석팔자냐, 이거 유튜브에서는 한번 다
어,
네, 맞아요.
보셨죠?
네네.
저기 철자에
그, 안 보셨어요? 음. 유튜브 검색에, 음, 비석팔자 그러면 나와요.
음,
그게 제 그 유튜브 내용이 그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확실히 그 어, 제목을 조금 음, 자극적으로 쓰면은 많아.
음.
그 유튜브만 거의 한 칠천, 팔천이야 조회수가. 제목을 어떻게 쓰냐면 여자 팔자라 그랬더니 여자 팔자 니코를 저 question mark 했더니 궁금한가 봐.
야, 어, 여자 팔자.
많이 뒤져봤어. 그래서 자, 대 정경부인은 남편이 남편이 어, 품계가 어떻게 돼요?
안동이네.
영의정은 직책이고 품계는 일품, 정일품하고 종일품.
일품. 네.
음? 이게 이게 보국 숭록대부 정일품이라는 얘기야. 남편이 이러니까 여자한테 자동적으로 정경부인이라는 호칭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자는 옛날에는 이제 요즘 요즘 여인네들은 참 행복한 세상에 살고 있는 거야.
아유.
공부 잘해도 어? 뭐 대통령 될 수도 있고. 그 당시에는 아무리 똑똑해도 남편이 응, 남편의 직책에 따라서 호칭이 달라지잖아. 자, 정경부인 안동권씨.
김씨 아니에요?
임시 아니에요?
김이에요, 김.
어. 어. 아, 뭐 그렇게 크게 따져. <laughs> 반문을 몰라서 그러면 어쩌라고.
따지지 마. 넘어가 그냥.
자, 여자 팔자는 여자 그, 어, 비, 결론부터 말하면 사주팔자가 아니고, 사주팔자는 사람 태어나서 바뀔 수가 없잖아. 그죠? 태어난 해, 연, 월, 일, 시, 그 딱, 어, 임인년 무슨 뭐, 뭐, 뭐 있으니까 그 팔자는 변할 수가 없는 거고, 여자가 시집가서 뭐 어, 팔자가 변했다는 거 비석 팔자가 변했다는 얘기인데 남편의 직책에 따라서 이 글자가 여덟 글자냐 아홉 글자냐 열 글자냐로 바뀐다는 얘기다.
음, 음,
비석 팔자가. 자, 이분은 몇 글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비석, 비석 앞에 가면은 지묘잖아.
응, 맞아요.
이것도 똑같은 시야. 부좌. 어?
아,
이분의 옆에 모셨다 이거야. 왼쪽으로.
아, 여덟 개야.
그럼 몇, 몇 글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열이지.
네.
우리가 여러분, 여러분들 그 이제 자식들이 비석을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뭐 누구야? 어, 아니, 학생은 이제 남자고. 전수님 씨 어디 전씨요?
정선.
정선, 정선 전씨, 어, 아, 유인. 우리 저 지방 쓸 때 유인 들어가잖아.
음,
유인, 정선, 전씨, 지묘. 그럼 몇 글자야? 거의 다 여덟 개 써요. 여덟 글자.
개.
팔자. 그래서 그 팔자가 아무리 이, 이, 좀, 아무리 이뻐도 죽으면 여덟 글자밖에 못 써.
음, 음,
응? 그래도 안 돼. 여덟 글자밖에 안 돼. 여덟 글자인데, 자,
아니, 열, 정경부인 하면.
정경부인 거 짜는데?
지금부터 만들게요.
우리가 그 유인이라는 거는 종구품이야, 종구품. 종구품. 남자가 종구품이면 여자한테 유인이라는 호칭을 주어요.
음,
일 년에 딱 한 번 폐백할 때 관복 입잖아. 남자, 여자. 그래서 정부에서, 정부에서 허락한 딱 하루 벼슬 해라. 그 대신 높은 걸 못 주니까 구품, 제일 말단.
어, 음, 어, 음,
그 역할, 그게 유인이야. 여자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유인, 어, 파평윤 씨는 다 뭐 정경부인이니까 유인, 뭐 해평윤 씨, 지묘 여덟 글자잖아. 그런데 어, 삼품까지는 똑같아요.
음,
이품부터 이품은 또 글자가 달라져. 몇 글자로 달라져? 아홉 글자로 달라져요. 정경부인 대신 뭐가 들어가? 요거 빼면 정부인.
정부인.
정부인 안동 김씨 지묘 그러면 아홉 글자잖아.
음, 음,
그러니까 당상관이니까 삼품부터다. 당상관하고 삼품하고 이품은 정부인이야. 그러면은 아홉 글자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이상 최고 높은 거는 정경부인 안동 김씨 지묘 하면 열 글자란 말이야. 그래서 남편에 따라서, 남편의 그 계급에 따라서 여자 팔, 비석 팔자가 기본이 여덟 글자인데 아홉 글자도 될 수도 있고 열 글자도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여자 팔자는 비석 팔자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요거, 요거 부족한 설명은 그 저기 한번 보세요.
네.
유튜브, 유튜브 가입 안 한 사람 있죠? 오늘 가입해주면 가입비 안 받을게요. 오늘 가입하세요? 오늘만 가입비 면제해 드릴 거야.
오,
윤금용 역사티비.
오케이.
거기 나와요.
어,
이 영어로 자꾸 설명 좀 해줘야 되죠.
아니, 가입 못하니까 해드려.
예, 예. 자, 이제, 어, 내려가서 덕진산성으로 옮겨갑시다.
네.